드디어 갤럭시 S24 플러스가 공짜폰입니다. 구매 가능한 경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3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한 휴대폰 모델은 다음과 같습니다. 갤럭시 S24, 아이폰 15 프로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갤럭시 S24 정보를 살펴보자면 출고가는 256GB 115만 5천원, 512GB 129만 8천원입니다. 색상은 엠버 옐로우, 코발트 바이올렛, 마블 그레이, 오닉스 블랙 총 4가지 색상입니다. 카메라 화질은 전면 1200만 화소, 후면 5000만 화소입니다. 아이폰 15 프로 정보를 살펴보자면 출고가는 128GB 155만원, 256GB 170만원, 512GB 200만원입니다. 색상은 블랙, 화이트, 블루, 내추럴 티타늄 총 4가지 색상입니다. 카메라 화질은 전면 1200만 화소, 후면 4800만 화소입니다. 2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한 휴대폰 모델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폰 15 플러스, S24 울트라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아이폰 15 플러스 정보를 살펴보자면 출고가는 128GB 135만원, 256GB 150만원, 512GB 180만원입니다. 색상은 핑크, 옐로우, 그린, 블루, 블랙 총 5가지입니다. 카메라 화질은 전면 1200만 화소, 후면 4800만 화소입니다. S24 울트라 정보를 살펴보자면 출고가는 256GB 169만 8,400원, 512GB 184만 1,400원입니다. 색상은 티타늄 블루, 티타늄 오렌지, 티타늄 그린 총 3가지입니다. 카메라 화질은 전면 1200만 화소, 후면 5000만 화소입니다. 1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한 휴대폰 모델은 다음과 같습니다. Z 플립5, 아이폰 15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Z 플립5 정보를 살펴보자면 출고가는 256GB 139만 9,200원, 512GB 152만 200원입니다. 색상은 그라파이트, 라벤더, 민트, 크림 총 4가지입니다. 카메라 화질은 전면 1000만 화소, 후면 1200만 화소입니다. 아이폰 15 정보를 살펴보자면 출고가는 용량 128GB는 125만 5천원, 256GB는 140만원, 512GB는 170만원입니다. 색상은 블랙, 블루, 그린, 옐로우, 핑크 총 5가지 색상입니다. 카메라 화질은 전면 1200만 화소, 후면 5000만 화소입니다. 공짜폰으로 구매가 가능한 휴대폰 모델은 다음과 같습니다. 드디어 공짜폰 S24 플러스 정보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출고가는 256GB 135만 3천원, 512GB 149만 6천원입니다. 색상은 코발트 바이올렛, 엠버 옐로우, 오닉스 블랙, 마블 그레이 총 4가지입니다. 카메라 화질은 전면 1200만 화소, 후면 5000만 화소입니다. S24 플러스 모델은 휴대폰 성지로 유명한 네이버 카페 인생버스폰 통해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휴대폰 성지를 이용하면 Z 플립5 외 다른 기종에 대해서도 모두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일반 매장, 공식 대리점과는 반대로 공시지원금, 선택약정 할인 외에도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35만원에서 최대 70만원까지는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래 댓글 통해 휴대폰 성지 정보와 실시간 시세 조회가 확인 가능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